의정부 고산동 고산스시 새로 생겼어요. 여기 와서 시식해보세요. 회전 초밥 너무너무 맛있어요. 네, 지금 여기 사장님도 그러고 아주 음식을 한번 잡숴보세요. 의정부 고산동 고산스시 왔습니다.
네, 잠시만요.
네, 우리 젊은 사장님이 너무 음식을 맛있게 해주세요. 이 형제가 한답니다. 의정부 오시면 고산동에 있는 고산스시 한번 와서 잡숴보세요. 저도 시골에서 고추 심고 점심을 먹으러 왔습니다. 너무 맛있네요. 오늘도 맛있는 거 드시고 힘내세요. 즐거운 하루 되세요. 여기 사장님 너무 음식 잘하시네요.